자, 2번 볼게. 수직선 위에 점이 이렇게 있는데, 수직선 위에 있는 점인데 A하고 B가 있대. 야, A하고 B하고 어떻게 되겠니? A는 2루트 8이고, 자, A가 2 플러스 루트 8이고, B가 4루트 2 빼기 2래.
2 플러스
그죠?
네.
자, 이거 얘가 뭐야? 근데 이 수직선이 한 점 C에 돼요. 야, 이거 크기를 재보려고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? 한 점 B가 선분,
AC의 중점이 될 때
그죠? 이 B가, 자, 수직선이 있는데 A하고 B가 있을 텐데 B가 어떻게 된다고요?
왼쪽에 B가 왼쪽에
자, 어디 있어요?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2루트 8이면 루트 8은 뭐냐? 2.5뭐니까 이게 4.뭐뭐 되겠다. 그지? 응? 루트 3이, 루트 9가 3이니까 뭐 5는 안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뭐냐? 1.4 정도 되니까 뭐가 되냐, 얘는?
걔는
5.2에서 하니까 3.뭐뭐가 되니까, 아하, B가 왼쪽에 있겠다.
3.5.
괜찮아?
네.
자, B가 왼쪽에 있고요. A가 오른쪽에 있는데, 뭐라 했어? 점 B가 선분 AC의 중점, 너 여기로 가라. 됐니?
네. 거기 C 아니에요. 아, 맞아요. 죄송해요.
다시 한번 뭐라고? 야, B가 여기 있고 4 루트 2 마이너스 2고 A가 2 플러스 루트 8인데, 자, 수직선 위에서 한 점 C에서 B가 선분 AC의 중점이 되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됐냐? 그럼 C의 좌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
그래서 백 4루트 2 플러스 2에서 1 플러스 8 빼.
그렇지. 우측, 자, 봐봐. 우측에서 좌측 좌표를 빼면 이 거리가 나오거든? 얘가? 봐봐. 요렇게 수직선 봐봐. 여기가 1이고 3이면 우측에서 좌측 빼면 뭐야? 3 빼기라면 2가 나온단 말이야. 얘가. 그 거리만큼 여기서 빼주면 되지. 자, 중간이 여기 중점이 C라고 했을 때 여기 몇이냐 그러면 여기 봐. 2죠. 2에서 반으로 나눠가지고 뭐야? 빼면 되지. 또 여기 더해줘도 되고. 됐어. 자, 방법 여러 가지야. 다시 한번 우측에 좌측 좌표 빼면 이 거리가 나와. 거기를 여기서 빼주면 되지. 여기서, 그지? 또는 나는 C의 좌표를 잘 모릅니다. 자, 다시 한번 C하고 A를 더해. C 더하기 2 더하기 루트 8을 2로 나누면 4 루트 2 빼기 2입니다. 어느 거 할래? 당연히 이게 편하지?
봐봐, 이 중점의 좌표는 뭐야? 양쪽의 좌표를 더해 2로 나누면 중점의 좌표 나온다니까? 중점? 그럼 봐봐, 이거 이렇게 빼서 하는 것보다 이게 1번보다는 이 2번 방법이야. 양쪽을 더해. 난 C는 몰라요. 근데 오른쪽 A랑 더해서 2로 나누면 가운데 거 나옵니다. 이게 더 편하지 않을까? 괜찮아? 오케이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정리가 되니까, 자, 아빠 쭉 넘어가. 이거 2를 곱해주면 양쪽에 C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8은 4, 8 루트 2 이거 곱해주니까 빼기 4. 자, C만 남겨봅니다. C는 자, 요거 2 루트 2지. 2 루트 2가 넘어가면 6 루트 2 만들지. 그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네. 6 루트 2 마이너스 6. 괜찮음?